안녕하세요. 법무사 최회동입니다. 어려운 개인회생 개인파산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요. 개인회생 제도는 뭐냐면 지금 채무자가 아무리 빚이 많더라도 지금 현재 생활하고 있는 그 생활 수준 그대로 유지하면서 36개월 동안 가용소득을 변제에 투입해서 채무를 면책받는 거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내 소유의 자동차가 있고 내 소유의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면 이거는 어떻게 하셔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이 가장 많거든요. 근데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동차든 부동산이든 거기에 담보 설정한 채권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자동차를 할부로 사시면 보통 캐피탈이 될 것이고, 집을 사실 때 제1금융권에서 담보대출로 이렇게 집을 사시잖아요. 개인회생에서는 자동차하고 부동산을 지켜주는 제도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 전부터 서울 개인회생법원에서는 이렇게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면 자가주택 하시는 분들의 압류가 들어오고 경매 절차가 진행되는 안 좋은 이 현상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개인회생 제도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현재 생활하고 있는 내 집에서 내 차를 타고 다니는데 내가 36개월 동안 변제를 통해서 갱생하기 위한 목적인데 은행에서는 경매 들어와서 집 나가라고 하지. 이런 현상이 반복되고 있어서 그 서울 개인회생법원에서는 개인회생을 신청하더라도 경매 절차를 진행하지 못하도록 지금 시행 중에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방에는 아직 그렇게 되지 않고 있습니다. 허나 근다고 해서 무조건 경매가 다 들어온 건 아닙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전에 자동차 담보권을 설정한 채권자나 아파트의 담보권을 설정한 채권자하고 협의를 하셔야 돼요. 얼마 전에 제가 광양에서 이렇게 화물차로 지입하면서 수입을 얻는 분의 의뢰를 받았는데요. 이분은 차가 없으면 절대 안 되는 분이거든요. 차로 고정 수입을 내는데 그 화물차의 채권자가 개인회생 인가결정이 남과 동시에 경매로 들어와 버리면 이 사람 소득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왜? 돈 벌 자동차가 없잖아요. 돈 벌 자동차가. 그래서 이분은 개인회생 신청하기 전에 자동차 담보를 잡았던 채권자랑 협의를 했습니다.
아, 우리 개인회생 신청하는 건 맞는데 이 차를 경매를 들어오면 내가 한 달에 얼마씩 돈을 얼마나 다만 갚아야 되는데 갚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개인회생을 신청하더라도 경매는 안 들어오겠다는 그 채권자와 약속을 맺었어요. 그래서 개인회생을 인가결정까지 나셨지만 그 채권자들은 경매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부동산이 이게 지금 제각각인데요. 이 제1금융권을 보시면 뭐 국민은행, 신한은행, 뭐 여러 가지 은행들이 있잖아요. 이게 은행마다 다릅니다. 제가 구체적인 실명은 거론하지 않겠지만 어떤 은행에서는 개인회생을 신청하더라도 원래 처음부터 약정한 원리금을 납부하면 경매를 안 들어온 은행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어떤 은행, 어떤 은행 말씀을 제가 지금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허나 대부분의 제1금융권에서는 압류 경매가 들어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해가지고 개시결정을 받고 이제 인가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집 밖으로 쫓겨나야 될 이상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은행 담보대출한 담당자를 만나서 개인회생 신청에 대해서 솔직히 말씀을 하시고 개인회생의 인가결정이 난 후라도 원래 약속한 원리금은 밀리지 않고 갚겠다 약속을 해서 경매가 안 들어오도록 약속을 하신다면 그 담보권자인 은행과 협의를 하시면 그 은행에서 일부 은행들입니다. 일부 은행들에서는 나중에 개시결정이 받고 인가결정을 받더라도 압류 경매가 안 들어오고요. 약속한 원리금을 그대로 변제하시면서 36개월 동안 개인회생 절차를 마감하셔서 면책 판결을 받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자동차나 부동산 같은 경우는 개인회생 신청하기 전에 담보권자인 채권자들과 반드시 협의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협의가 되면 자동차든 집이든 지키면서 개인회생 절차를 할 수 있고요. 협의가 안 되면 그 채권자들이 압류 경매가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은 명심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인생에서 발생하는 모든 법률 문제들 법무사 최회동이 함께합니다.